힙해지고 싶나요?
네!
네! 좋아요. 힙합에 대해 알고 싶나요?
네!
네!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힙합으로 힙해지는 이 시간. 디기리의 힙한 힙합! 디기리의 힙한 힙합은 한국 힙합계를 든든히 지켜온 래퍼 디기리 씨와 함께 힙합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고 멋진 힙합곡도 추천받는 시간입니다. 모두들 힙합으로 힙해질 준비 되셨을 거라 믿고요. 미료의 프리스타일의 리마, 리듬의 마법사, 힙마, 힙합 마스터 디기리 씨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힙마 디길입니다.
네, 오늘 리마에다가 플러스 힙마까지 더해드렸는데 어떠세요?
힙마. 예. 오, 괜찮은데요? 힙마 괜찮은 것 같아요.
힙마 멋있죠?
이게 왜냐하면 이제 나이에 맞는 것 같아요.
네.
마법사 약간 이제 좀 그래요. 근데 마스터 하니까 좀 나이에 맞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힙마.
리듬의 마법사는 근데 오히려 마법사가 세대를 초월하는 단어 아닌가요?
예.
어떻게 보면. <laughs> 아니야, 그렇게 알았어요.
아, 근데 저 마법사가 더 약간, 마스터보다 등급이 더 높은 것 같긴 해요.
예. 그죠?
그죠?
예.
마법을 부리니까.
그러니까 마스터보다는.
이게 마스터는 인간계야. 그러니까 마법사는, 예, 맞아요.
그러네요. 약간 신계에 가깝잖아요.
약간 천상계 쪽입니다. 아, 나쁘지 않은데.
<laughs>
힙합의 마법사. 아무튼 뭐 알겠습니다.
자, 두 개 다 해드릴게요.
예.
마법사, 마스터.
알겠습니다. 예.
디기리 씨, 사실 우리가 지난주에 못 뵀어요.
예, 너무 아쉬웠습니다.
추석 연휴 특집으로.
예.
많이 아쉬웠어요. 아쉬움의 정도를 1부터 10 사이에 한번 표현을 해주시죠.
예. 아유, 전 무조건 10입니다.
10.
예, 무조건 10이에요, 저는.
그래서 뭐 하셨어요? 그럼 아쉬워하시고.
아쉬워서 방송. <laughs>
<laughs> 오케이, 거기까지 할게요.
예.
추석 연휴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하게 잘 보냈습니다.
네. 아, 건강하게 잘 보내신 것 같네요.
예.
네, 다들 건강하시죠?
그럼요.
좋습니다. 자, 제가 오늘 1부에 그 생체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어떤 일본의 할머님은 지금 자기가 법적인 나이가 90대인데 생체 나이가 36살이었어요.
예. 진짜로요?
네.
말이 돼요, 그게? 아니, 잠깐, 근데 신체 나이란 게 외적인 것도 포함인가요?
그니까요. 우리보다 어린 거야.
예를 들어서 주름살도 없고 막, 그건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생체 안에 장기들이나, 예, 이런 나이가 36살, 우리보다 젊으셨다는 거죠.
아, 이 안에 이제 아, 그래요?
생체 나이가.
아니에요. 미루 씨도 검사하면 또 모르죠. 이게 20대에 팔딱팔딱한 그 간과 폐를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까요?
아, 그럼요.
그러길 바라는데.
너무 그러지 마세요. 예.
그렇다면 디기리 씨는 본인이 생각하시는 생체 나이는 몇 살? 몇 살인 것 같아요?
아, 저 그래도 나름 되게 좀 자신 있었거든요.
관리, 운동도 많이 하셨잖아요.
굉장히 체력, 예. 근데 제가 최근에 저도 몇 년 새 좀 많이 이제 운동을 많이 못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요즘 좀 급격히 급격히 몸이 늙어가고 피곤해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슬프다.
그래서 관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요. 다시 관리 열심히 해 보자고요, 우리.
예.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럼요.
예, 이웃과 같이 공동체적인 삶을 살면 <laughs> 된다고 하던데.
예. 그쵸. 아니, 그분 있잖아요.
예.
생각해보니까 이거 오늘, 아, 그분 말고, 이거 신체나에서 생각났는데 되게 유명한 분이잖아요.
그분이 그렇게 했대요. 그분의 비결이 그거였대요. 예.
그 해외에.
싱가포르의 남자분 말씀하시는 거죠.
아, 싱가포르 남자분 아닌데, 그 서구권이에요. 그분이 나이가 꽤 드신 분인데, 재벌이에요.
아, 예. 네.
그래서 돈을 1년에 한 몇 억씩 투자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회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직접, 실시간으로.
그래요?
예.
네.
그래서 막 그 SNS상에 올리고 하는데 그분이 떠오르네요.
네.
그분이 한 50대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분 몇 살이신데요?
근데 지금 신체 나이가 한 30대까지 낮췄다 그러더라고요.
오, 1년에 1억씩 써가면서 더.
1억이 아니에요. 1년에 한 2억인가 3억씩 쓰면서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근데 이 할머님은 그냥 이웃과 사랑하는 삶 살았더니 이렇게 되었다고 하셨거든요.
그분은 타고나신 것 같아요.
그런 건가요?
예.
예, 아무튼간. 자, 그러면은 저희가 1년에 몇 억을
그쵸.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
쓰던가 아니면은 이웃과 사랑하는 삶을 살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디기리와 함께하는 힙한 힙합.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예, 오늘의 주제는 말이죠.
네.
바로 허니 패밀리가 나온 최고의 아웃풋.
누구죠?
바로 힙합의 물결 리쌍!
아, 와, 그러고 보니까 우리 리쌍도 안 다뤘었네요.
예. 예, 이제 다룰 때가 됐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힙지수가 수직 상승하는 것 같은 리쌍.
예.
오늘 그럼 리쌍의 그 히트곡들 들을 수 있겠죠?
아이, 그럼요.
예, 기대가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음악 듣기 전에 오늘의 깜짝 퀴즈부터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잠시 후에 들려드릴 리쌍의 출사표에는 저 디기리와 이 뮤지션이 피처링 했는데요. 사랑 그놈, 고래의 꿈 등의 히트곡을 가지고 있는 이 뮤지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바비걸, 2번 바비킴, 3번 폴킴. 예.
리쌍의 출사표에는 디기리 씨와 함께 이분이 피처링을 했는데 이분은 누구일까요? 사랑 그놈, 고래의 꿈 같은 히트곡을 가지고 있는 이 뮤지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바비걸, 2번 바비킴, 3번 폴킴입니다. 이렇게 교집합이 1번, 2번 교집합이고 2번, 3번이 교집합이 있네요.
그거 제가 힌트로 하려고도 했던 건데. <laughs> 아, 이게 알겠습니다.
힌트 이거 내드린 걸로 해요. 이거 이렇게 힌트를 내드린 걸로.
예. 교집합입니다. 바로 우리 보기들을 잘 조합하시면은 비빔밥처럼 잘 밥이시면은 답이 나올 겁니다.
예. 예.
잘 밥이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
잘 비비시면, 바비시면, 네, 그래요.
<laughs> 밥이시면 나올 겁니다.
과연 그분은 누굴까요? 아, 디기리의 힙한 힙합. 이제는 본격적으로 노래 소개 받아보겠습니다. 리쌍 시작해 보시지요.
예.
예.
리쌍은 워낙 유명하죠. 히트곡도 많고 예전에 예능에서도 굉장히 활발히 활동해서 대중들에게 정말 친숙한 힙합 아티스트들인데요.
네. 그렇죠. 네.
아, 우리 리쌍이 또 우리 미료 씨와 더불어서 허니패밀리 최고의 아웃풋은 역시 미료 씨지만 그 다음 아웃풋으로서 또 이게 리쌍이 또 우리 허니패밀리의 또 위상을 높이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네. 아유, 또, 아유, 아니, 아유, 뭘 그렇게 아유. 근데 리쌍 오빠들 정말, 예, 너무 히트곡도 많았고, 예.
아주. 예. 히트곡도 많고 정말 슈퍼스타였죠, 진짜 그 당시 때.
진짜 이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다시 그냥 짧게 하고 갈게요.
예.
원래 디기리 씨도 같이 리쌈 트리오 할 뻔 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예.
안 하셨죠?
그 사람의 인생이 참 희한하더라고요.
예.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예.
아, 원래 이제 리쌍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허니패밀리 시절에 이제 우리가 허니패밀리 2집 활동이 끝나고 원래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기획사에서 만든 팀이라기보단 크루기 때문에 크루 개념이라 사실 각자 또 음악 활동들도 자유롭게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2집 활동이 끝나고 명호 형 솔로 준비하고 뭐 저는 이제 그때 리쌍 형들하고 함께 이제 리쌈 트리오를 했었는데 리쌈 트리오를 하다가 이제 또 저만의 음악을 하고 싶어서 저는 과감하게 나는 솔로 하겠다 하면서 또 저는 디기리 솔로로 나오고 그렇게 아야 우리 디기리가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럼 리쌈 트리오를 해 해서 그러면 우리는 게리, 기리, 리가 두 개니까 리쌍으로 하자.
네네. 그랬죠. 네. 트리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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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쌍, 리쌍.
그래서 그 센스가 있어요. 리쌈에서 리쌍으로 바꿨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면 리쌈보다 더 좋아요.
맞아, 맞아.
리쌈으로 근데 진짜 하려고 그랬어요? 리쌈?
리쌈 그것도 되게 웃기게 촌스럽게 트리오.
네.
<laughs> 근데 우리가 원래 트리오를 붙인 게 이게 멋있으려고 리쌈 트리오를 한 게 아니라 약간 더 이렇게 컨트리하게 굉장히 그런 컨트리한 느낌을 살리려고 일부러 트리오를 붙였어요.
리쌈 트리오로. 예. 예. 아. 아, 그랬던 거였어요?
예, 일부러 트리오를 붙인 건데 재밌게 하려고.
네. 네. 네.
근데 제가 빠지면서 리쌍이 됐고요. 여기서 제가 안타까운 거는 리쌈 트리오였으니까 리쌍 듀오를 했었으면 어땠을까?
네. 네.
그러면 다이나믹 듀오가 듀오를 못 써가지고 다이나믹에서 끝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근데 저는 <laughs> 왜 못 써요?
<laughs> 다이나믹.
다이나믹 듀오가.
아, 이거 약간 따라한 것 같잖아요. 왜냐면 리쌍이 나오고 한 1년인가 2년 후에 다이나믹 듀오가 나왔기 때문에 순서가 그렇게 돼서 못 쓰죠.
아, 그렇구나. 그럼 다이나믹 듀오가 다이나믹 듀오를 못 썼을 수도 있었겠네.
왜냐면은 리쌍이 사실 묻혔으면 쓸 수도 있는데 리쌍이 너무 잘 나갔으니까 그때 너무 잘 돼가지고 아마 개코하고 최자도, 개코 씨하고 최자 씨도 고민했었을 거예요.
예. 아.
아, 잠깐만, 리쌍 형들이 리쌍 듀오인데 우리가 다이나믹 듀오면은 말이 길어졌습니다.
그랬겠네요. 아예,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자, 음악 소개해 주시죠.
<laughs> 아, 음악 소개 못했네요.
예.
예.
네.
자, 그래서 바로 탄생한 리쌍의 진짜 어떻게 보면 리쌍을 알린 첫 신호탄이 된 곡이죠.
네.
바로 2002년에 발표된 리쌍 피처링 정인의 러쉬를 준비했고요.
네. 네.
그 다음 곡으로 마찬가지로 2002년 1집에 같이 수록된 곡이죠.
네.
바로 디기리와 오늘의 바로 퀴즈의 주인공인 땡땡님이 피처링한 출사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퀴즈의 주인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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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러쉬 같은 경우에는 On my mind 요걸로 유명하죠.
맞아요, 맞아요. 정인 씨도 보면은 이 곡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굉장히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네. 네.
사실 그 전까지는 많이 좀 이렇게 숨겨져 있던 뮤지션이었었는데 이 곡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굉장히 알려지게 됐고요.
그랬죠. 맞아요. 네.
또 두 번째 출사표 같은 경우는 여기서 굉장히 유명한 그 앞에 그 인트로가 나오죠.
Don't forget the 삼각김밥.
아, 맞아요.
이거 나와요.
Don't forget the 삼각김밥.
오늘 그 퀴즈의 주인공이 김밥을 그렇게 좋아합니다.
예. 네. 또 그때는 이 삼각김밥이 진짜 핫했어요.
예. 맞아요. 이거 진짜 어땠냐면 녹음했을 때 이거 싫어해요.
아, 예.
그냥 한 게 아니에요.
아, 싫어요.
그때 저희 녹음할 때 이제 간식 싸울 때 삼각김밥 싸 막 이런 막 멘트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그냥 녹음실에 들어가서, 그래서 삼각김밥 까먹지 마라고 말한 거구나.
예.
녹음 들어가기 전에.
싫어합니다, 이게. 예.
아, 너무 좋았다. 자, 그럼 이 두 곡 바로 들어볼까요?
예.
네. 리쌍 피처링 정인의 러쉬, 그리고 리쌍 피처링 그분, 땡땡 그분과 디기리의 출사표 듣겠습니다.
땡땡.
리쌍 피처링 정인의 러쉬, 그리고 디기리 씨와 오늘의 깜짝 퀴즈 주인공이 피처링한 리쌍의 출사표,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예.
아유, 노래들이 참 좋네요.
예.
그리고 오늘 그 깜짝 퀴즈의 주인공의 목소리도 잘 들었습니다.
예.
자, 미료의 프리스타일 수요일 2부 코너 래퍼 디기리와 함께하는 힙한 힙합. 재미있는 힙합 이야기를 노래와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6932님이 수요일은 디기리 씨 목소리 듣는 날 힙합 들을 준비 됐어요 하고 문자 보내주셨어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디기리 씨만 기다리고 있나 봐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6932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문자 한번 디기리 씨가 봐주실래요?
예, 4897님, 하늘이 맑았다 슬슬 흐려졌어요.
네.
오늘은 엄마 생신, 내일은 시아버지 제사. 웃기죠? 아침에 케이크 먹고 지금은 장 보러 가고 있어요. 명절 지난 거 실감도 안 나는데 내일은 하루 종일 굽고 해야 하네요.
아, 이 시즌에 좀 몰려 있으시네요. 네.
그러시네요, 진짜.
어머님 생신은 축하드리고요. 네. 시아버님 제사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디기리 씨와 함께하는 힙한 힙합. 오늘의 주제는 힙합 인물전 리쌍입니다.
예.
아, 사실 저랑 디기리 씨는 이 리쌍이라는 그룹, 그리고 이 리쌍의 그룹 멤버들인 길 씨와 게리 씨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추억도 많잖아요.
그렇죠. 예.
아, 우리 애청자 <clears throat> 여러분이 재미있어 하실 만한 리쌍과의 추억 에피소드 하나만 좀 내주시죠. 내가 리쌍 출연할 뻔했다. 요거 하나 내주셨고, 그거 외에.
아, 이게 너무 재미있는 추억들이 너무 많은데요.
네.
이 저희가 특히 이 리쌍이, 아, 먼저 하세요.
저 먼저 하나 해도 돼요, 그러면? <laughs> 빠르게 간단한 걸로.
예, 예, 예.
저는 이제 허니패밀리 들어가서 처음으로 배운 게 있습니다.
이거 제보 같은 내가 봤을 때.
게리 오빠한테. 아니요. 재밌는 거, 좋은 거예요.
<laughs> 예.
게리 오빠한테 배운 게 있어요.
어떤 거요?
우리가 짜장면 배달 음식 시켜 먹을 때 이걸 랩을 벗겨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그때까지 정말 순진하게 랩을 다 벗겨서 먹었었는데 게리 오빠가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배달 온 수저로 끝부분을 이렇게 칙칙칙 긁어서 뜯으면 된다고.
아,
그럼 빨리 벗겨진다고.
예. 예.
서울에선 이렇게 짜장면 먹는구나 하고 배웠습니다.
아, 그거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아, 근데 저도 원래 그렇게 안 해요. 저는 사실 좀, 예, 성격이 좀 유별나가지고 그거 하다가 비닐이 혹시 딱 찢겨서 그 안에 들어가면 그거 너무 찝찝해가지고 저는 손으로 밑에서부터 깔끔하게 다 벗겨서 먹어요.
랩 다 벗겨서 드세요? 네. 아, 그러시구나.
절대 그렇게 안 먹어요. 너무 찝찝해요.
아, 서울이라고 다 그렇게 먹는 건 아니다.
아니, 대부분 그렇게 먹어요. 대부분 그렇게 먹는데 제가 좀 유별나요.
아, 그래요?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디기리 씨 에피소드 방출해 주시죠.
아, 그래서 이게 제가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너무 많은데 이게 저희 리쌍도 그렇고 저희 허니패밀리도 그렇고 다 멤버들이 너무 힙합이라 너무 비방입니다.
네. 네.
<laughs> 비방이라서 할 수가 없고요.
아, 아쉽다.
뭐 그래도 정말 이거 게리 씨에 얽힌 재미난 건데 게리 씨가 원래 H.O.T를 할 뻔했습니다.
예. 또 게리 씨예요? 네. 네. 네?
이거 몰랐죠?
말도 안 돼.
H.O.T를 할 뻔했어요.
근데 나이대가 그 나이대긴 하네요. 그 H.O.T 멤버들이랑 비슷한 나이대긴 한데.
아니, 게리 씨가 이게 H.O.T가 가당키나 이게 너무 뻔뻔하잖아.
SM에 들어갔다고요?
들어갈 뻔했었어요.
아, 예.
갔었나 갈 뻔했었나 그래서 내가 너무 뻔뻔하잖아 이거. 가당키나 해?
아니, 왜 게리 씨가 자기 입으로 말한 거예요?
H.O.T.
내가 할 뻔했다고?
이거 게리 씨도 얘기했고요. 게리 씨 또 친구분 또 저랑 또 친한 형 있어요.
예. 예, 예.
그 형 같이 가려고 했어요. 둘이 원래. 둘이 저희 옛날에 안무팀을 담당했던 그 장우환 씨 아실 거예요.
오. 예. 예, 예.
그분이랑 둘이 어렸을 때 게리 씨랑 잠실에서 좀 알아주는 춤꾼이었대요.
아, 그랬구나.
그래가지고 그때 SM에 캐스팅됐나 오디션 합격했나 그래가지고 장우혁 씨랑 해서 그때 이제 H.O.T를 초반에 준비 중이었어요.
헉, 진짜로? 오! 진짜네요, 그럼 이 이야기가.
진짜요.
예.
그러다가 어떻게 잘 안 돼서 이제 둘이 나간 걸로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그러잖아요.
예.
아, 리쌈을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땅을 치고 후회하듯이 약간 좀 그분들도 게리 씨도 좀 약간 아, 내가 H.O.T를 했었어야 되는데라는 약간 땅을 치는 그런 또 결과가 생긴 거죠.
네. 와, 우리 게리 씨가 남자 아이돌이 될 뻔했었다는 이야기.
어떻게 보면. 예. 가당키나 해? <laughs>
<laughs> 어요, 게리 씨 매력 있죠? 네.
이건 뭐 <laughs> 진짜로?
<laughs> <laughs> 춤 잘 추시고.
가당키나 해?
예, 짜장면 랩 벗기는 법을 가르쳐준 게리 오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아, H.O.T 멤버들을 보세요. 예.
자, 이쯤에서 깜짝 퀴즈 <laughs> 한 번 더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예, 방금 들으신 리쌍의 출사표에서는 저 디기리와 이 뮤지션이 피처링했는데요.
네.
사랑 그놈, 고래의 꿈 등의 히트곡을 가지고 있는 이 뮤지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바비걸, 2번 바비킴, 3번 폴킴.
네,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리쌍 노래 중에 출사표란 게 있는데 방금 들으셨습니다. 이 출사표에 우리 디기리 씨와 이분이 피처링을 했어요. 이분은 누구일까요? 사랑 그놈, 고래의 꿈 같은 히트곡을 갖고 있는 분인데요. 1번 바비걸, 2번 바비킴, 3번 폴킴입니다.
제가 두 번째 힌트 한번 내드릴까요, 그러면? 첫 번째 힌트 낼 뻔했다가 못 내게 되셨으니까 두 번째 힌트는 제가 내드릴게요.
아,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이분이, 자, 바비걸, 바비킴, 폴킴이잖아요, 여러분. 예. 이분은요, 이름이 이 앞부분은 인형 이름이에요.
음.
여자들의 자주 가지고 놀던 어렸을 때, 예, 유아기 때 같이 자주 놀아줬던 그 인형 이름이고, 뒷부분은 이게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인데 사실 이분이 또 청국장 냄새도 잘 나게 또 노래 잘 그렇게 하시죠?
그쵸, 그쵸.
예, 그렇습니다. 이 정도 힌트 같아요?
마다가, 나네, 아.
지금 성대모사 하신 거예요?
아, 성대모사. 예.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살짝 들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나다가.
야, 자, 이분입니다, 바로. 자, 이번에는 저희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디기리 씨?
예, 이번에는 2003년 2집에 수록된 곡이죠. 2003년에 발표된 리쌍의 리쌍 브루스와 리쌍 노래 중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유명하다고 볼 수 있죠.
네.
바로 2005년에 발표된 피처링 알리의 내가 웃는 게 아니야.
아, 좋습니다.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
네. 두 노래 다 뭐 너무 유명하고, 네.
예. 내가 웃는 게 아니야는 너무 유명해서 지금도 그냥 어떻게 보면 관용구죠, 이거는 거의.
네. 맞아요.
예, 관용구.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맞아요. 그냥 뭐 예능 프로에도 굉장히 많이 인용되는 그런 표현이에요. 너무 그래서 너무 유명한 노래입니다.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참, 근데 이 리쌍 음악들을 쭉 듣다 보면은 힙합 팀이지만 이 한국적인 느낌도 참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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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좀 길씨가 그런 감성을 잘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보면은 리쌍 음악이 사실 베이스가 70년대 약간 소울의 감성을 갖고 있어요.
네.
사실 그 우리 instrumental 반주라고 하죠.
네, 네.
instrumental에서 보면은 70년대 소울 음악적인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네.
사실 우리 또 90년대 힙합이 또 그렇지 않습니까? 70년대 소울 음악을 대부분 샘플링해서 만들다 보니까 그 세대의 사람이라 우리 역시도 그래서 길씨도 그 세대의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70년대 소울적인 감성을 갖고 있는데 그 위에 얹는 또 멜로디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또 한국적인 특히 국악적인 요소들을 또 은근히 잘 섞더라고.
그랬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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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에이! <laughs> 타령처럼 에이! <laughs> 이러면서 그거를 굉장히 믹스를 잘해요. 그러니까 미국의 소울, 70년대 소울적인 요소와 한국의 국악의 에이!
네. 네. 한국의 소울을, 네.
타령을 굉장히 크로스오버한 mashup의 달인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도 보면은 길씨가 초창기 때 곡들 보면은 국악적인 요소를 살린 곡들이 생각보다 꽤 있었어요.
네. 네. 옛날이라면 언제를 말씀하시는 거죠?
한 99년도, 2000년도 그때 99년, 2000년 허니패밀리 2집 때 그때 그 시기 때 이제 저희가 리쌍 트리오로 낸 노래들 보면은 좀 국악적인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섞어서 냈었어요.
예. 허니패밀리 하던 시기에, 예. 네. 길 씨가 그런 쪽에 관심이 있고 또 애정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은 감성이 좀 그쪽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약간 좀 에이 같은 타령적인 요소와 예, 한국적인 소울을 미국적인 소울과 약간 섞는 그런 약간 감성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한국적인 소울, 예, 한을 표현하는. 예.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한이 많아. 이 사람이 한이 많아 보니까.
아, 근데 좋아요, 그게.
예, 맞아요.
예, 너무 좋고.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좋아해 준 것 같습니다.
예.
자, 리쌍의 리쌍 브루스, 그리고 알리가 피처링한 내가 웃는 게 아니야 두 곡 듣겠습니다. 리쌍의 리쌍 브루스, 그리고 알리가 피처링한 내가 웃는 게 아니야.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리쌍의 히트곡들 퍼레이드가 이어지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어떤 곡 들어볼까요?
예, 이번엔 2005년에 발표된 리쌍 피처링 BMK의 광대를 준비했습니다.
네. 광대.
예.
아,
정말 우리 같은 사람들은 너무 와닿는 가사죠.
맞아요.
예.
예전에는 연예인들을 가리켜서, 예, 좀 약간 낮게 보는 경향이 있었잖아요.
예.
예전에는.
예, 맞아요.
요즘은 안 그렇지만.
요즘도 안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실상이 광대는 맞아요.
네.
진짜.
아, 뭐,
변하진 않았어요, 본질은.
한판 재미있게 놀다가 가면 되죠, 뭐. 인생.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laughs> 자, 리쌍 피처링 BMK의 광대 그럼 같이 들어보면 될까요?
예.
네, 듣겠습니다. 리쌍 피처링 BMK의 광대 듣고 왔습니다. 아, 뭔가 약간 좀 한이 서린 느낌이 있어요, 리쌍의 노래는. 그래서 우리를 위로해 주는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아, 자, 오늘은 힙합 인물전 리쌍이란 주제로 리쌍의 음악들을 쭉 들어봤습니다. 8477님이 안녕하세요, 디기리님 반갑습니다. 오늘 리쌍편 너무 좋아요. 최고 하셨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또 좋아해 주셔서 청취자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좋고요, 저희도. 자, 이제는 오늘의 깜짝 퀴즈 한번 마무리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깜짝 퀴즈 문제와 정답 가르쳐 주시죠.
예, 오늘 들려드린 리쌍의 출사표는 저 디기리와 이 뮤지션이 피처링 함께 했는데요.
네.
사랑 그놈, 고래의 꿈 등의 히트곡을 가지고 있는 이 뮤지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가 오늘의 문제고요.
그래요. 누구죠?
정답은 바로 2번 바비킴.
그렇습니다.
Don't forget the 삼각김밥.
노래 <laughs> 한번 해주시죠.
에이.
바비킴 노래.
바다가
네. 따라가. 아, 저는 못해요.
바다가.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원래 이 바비킴 씨가 자마이카 랩을 엄청 잘해요.
네. 원래 그 레게 팀 하셨잖아요.
예, 레게 팀을 해가지고.
예. 그래요. 자, 우리 청취자분들도 어떻게 많이 맞추셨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7367님, 2번 바비킴. 가을 추수에 바쁜 농부들의 웃는 얼굴에서 행복함을 느끼네요.
아, 예. 추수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우, 시적이네요. 뭔가 약간 그림이 딱 연상이 되면서 앞에.
네.
다음 0710님, 2번 바비킴. 사랑 그놈 노래 정말 좋죠.
그렇죠.
흐흐.
예, 사랑 그놈 정말 바비킴 씨의 대표곡 중에 하나죠.
그쵸.
네.
다음 5859님, 정답 바비킴입니다.
네.
미료님 하트 뿅뿅.
어머, 저한테 지금 하트 쏴주신 거예요.
어우.
감사합니다. 5859님, 감사해요. <laughs> 디기리 씨도 옆에 있는데, 디기리 씨도 좀 챙겨주시지.
아니, 괜찮습니다. 남자분 같은데, 남자분께 하트를 받고 싶진 않아요.
자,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외에도 퀴즈 정답 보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이분들 중에 오늘 선물 받게 되실 행운의 주인공 이제 발표해드릴까요?
예.
먼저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는요.
7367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카인피플에서 제공하는 스팀 세차권은요.
5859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깜짝 퀴즈까지 마무리해보았고요.
예.
이제는 마지막 곡 소개만 남겨놨습니다. 디기리 씨, 오늘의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이죠?
예, 마지막 곡은 2009년에 발표된 리쌍 피처링 정인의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준비했습니다.
아, 참 그렇네요. 맞아요. 이 노래가 있었지.
가만히 보니까 대부분이 정인 씨가 피처링을 했네요. <laughs>
그렇긴 해요. 정인 씨.
예.
그리고 알리 씨도 그러고 보니까 정인 씨, 알리 씨 이런 분들을 발굴해내는 건 누구의 센스였을까요? 리쌍 두 분 중에서.
둘 다 센스가 있어서 뭐 두 분이 같이 하자.
예. 예. 아, 진짜 어디서 이렇게 잘.
그래도 약간 길 씨가 아무래도 좀 음악적인 프로듀서를 담당하기 때문에 인맥이 좋아.
네. 네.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아, 그리고 그 길 씨가 표현하고 싶어 하는 그런 음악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보컬들을 잘 찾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잘 찾았어요. 예.
네. 아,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아, 이런 분 있었나요, 디기리 씨?
아니요. <laughs> 이런 상황은 <laughs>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아, 그러면 디기리 씨는 헤어진다 그러면 칼같이 딱 헤어지시는군요.
예. 아니, 그렇지는 않죠.
떠나가는군요.
그냥 붙잡았는데 결국엔 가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머물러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겠다는 사람을 내가 막,
예. 예, 붙잡았는데 가더라. 붙잡아도. 예.
그래요. 결국에는 헤어지셨던 걸로.
그쵸.
하지만 지금 리쌍 피처링 정인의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는 좀 더 애달픈 곡인 걸로.
예.
아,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좋은 음악으로 힙지수 높여주신 디기리 씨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예, 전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쌍 피처링 정인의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보내드리며 저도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무료할 땐 미료와 함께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